아, 이제 자야지. 아, 씨. 불을 끄고 잠을 청하려는 순간 얼굴 주위에서 거리는 모기 때문에 짜증났던 경험 있으시죠? 불을 켜고 다시 잡아보려고 해도 어느새 사라지고 안 보이는데요. 모기는 왜 우리가 잠들 때 다른 부위는 놔두고 얼굴 주위로 날아오는 걸까요? 그 이유는 모기가 사냥하는 방법에 있습니다. 모기는 먹잇감을 찾을 때 후각을 이용하는데요. 이 후각으로 먹잇감의 체취와 체온, 이산화탄소를 감지해 먹잇감의 위치를 탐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잠을 자려고 누워 숨을 쉴 때 입과 코에서 나오는 이산화탄소의 냄새를 맡고 머리 쪽으로 날아오는 겁니다. 모기가 후각으로 감지해 사냥하는 방법 때문에 유독 모기에 잘 물리는 사람이 있는데요. 기초 체온이 높고 신체 분비물이 많은 임산부, 어린이, 땀이 난 사람, 향수를 뿌린 사람, 뚱뚱한 사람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또한 모기는 어둡고 진한 색을 좋아하기 때문에 빨강, 파랑, 검정 등의 옷을 입은 사람을 더 공격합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모기한테 방해받지 않고 숙면을 취할 수 있는 5가지 방법에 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모기의 후각을 이용한 방법입니다. 앞서 얘기한 대로 모기는 먹잇감의 체취와 체온을 감지하여 사냥하기 때문에 잠들기 직전에 깨끗이 샤워를 하여 몸의 냄새를 제거하고 체온을 낮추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는 모기의 몸무게를 이용한 방법입니다. 모기는 크기가 작고 가볍기 때문에 선풍기의 바람에도 견디지 못합니다. 이 점을 활용하여 잠을 잘 때 선풍기를 얼굴 방향으로 틀어주면 모기가 접근하지 못하여 편하게 주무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모기의 시각을 이용한 방법입니다. 모기는 어두운 환경에서 갑자기 강한 빛을 보게 되면 활동이 무뎌지는 특성이 있습니다. 실제로 모기가 날아다니는 소리를 듣자마자 조명을 바로 켰을 때 모기가 가만히 벽에 붙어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이때 모기는 잘 움직이지 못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평소보다 쉽게 때려잡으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모기의 청각을 이용한 방법입니다. 모기 중에 피를 빨아먹는 것은 산란 시기의 암컷 모기인데요. 암컷 모기는 산란 시기가 되면 수컷 모기를 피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이 점을 활용하여 수컷이 내는 소리와 가까운 3만에서 5만 헤르츠의 초음파를 내는 장치를 침실에 설치하면 모기를 쫓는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모기의 크기를 이용한 방법입니다. 모기의 접근을 물리적으로 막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모기장을 설치하는 것입니다. 최근에는 모기를 차단하는 성능뿐 아니라 디자인을 고려한 다양한 제품들이 출시되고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모기가 우리의 밤잠을 설치게 하는 이유와 모기에게 방해받지 않고 숙면을 취할 수 있는 5가지 방법에 관해 알아봤는데요. 오늘의 한 줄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모기 너무 미워하지 말아요. 그래도 나 좋다고 따라다니는 애는 걔밖에 없어요.
지금까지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